얼마나 좋아요.
근데 조금 더 욕심내면 안 돼요. 진짜 제 명곡을 여러분들께.
아, 제목이 뭔데요?
지우개요.
지우개.
야, 이건 진짜 명곡이야.
지우개.
어떤 지우개? 전보 지우개요? 잠자리 지우개? 오케이, 요거는 안 끊고 한 방에 쭉 갈게요.
자, 오케이, 준비해 주시고. 자, 음악 주세요.
드디어 사이코러스가 입소문 타기 시작했다. 이제 가수들이 먼저 지발로 찾아온다.
형님, 서러운 시절은 다 갔어요.
우리 어려울 때 했던 얘기 생각나지?
예, 형님.
우리 이제 구찌벨트 살 수 있다.
극복하는 법이 궁금해.
지식인에 물어봤지.
인터넷 검색을 해봤더니
양세찬이랑 결혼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고 오실 겁니다.
가슴에 와닿는 말.
전소민을 먼저 없애야 합니다.
정해
정해 정해 정해인.
아파하란 말. 하루만 딱 하루만 아플 순 없을까.
최홍만. 서른도
내겐 지옥과 같은
서른도 넘으면 이영춘.
쉽게
여친 만드는 법.
잊고 또 사랑하는 연인들처럼 나도 그러고 싶어.
야만다에 가입하고 사진 찍어 올리면 점수가 낮아 가입할 수 없습니다.
지우개로
Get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수만 있다면 100번이고 모두
tonight. 뿐이고 뿐이고 내 사랑을 당신뿐이고
내 가슴에 문신처럼 박힌 우리의 사랑이
호랑이 문신 더 내려온다.
지워지지
하나까나까나리 카리 keep away.
버틸 수 있을 때까지 버텨볼게.
필라테스 고양이 자세로
말처럼
울고 싶은지
않겠지만 버티다 도저히 죽을 것 같을 때 그때 한 번만 날 안아주겠니?
나와 소주 한잔 사줄게. 어우, 겨드랑이가 너무 축축한데?
지우개로
I don't care.
100번이고
Let it go.
지우고 싶어 내 가슴에
I don't care.
저 노래 좀 할게요. 저 잠시만. 저 노래 좀.
오케이 bye.
예, 지우개로
솔직히 저 이분 진짜 좋아합니다. 이분의 목소리를 들으면 절로 고막이 힐링됩니다. 최고의 고막 서포터이자 우리들의 스타 에로의 알리스타.
싶어.
장난입니다. 제대로 소개할게요. 수많은 팬들을 끌고 다니는 최고의 셀럽 알리 바보와 사진의 도두. 장난 그만하겠습니다. 남녀노소가 좋아하고 모두가 열광하는 최고의 알리 광알리.
아무리 해도
광알리.
지지.
광알리.
광알리.
광알리로 픽스 시켜.